빨리 오셨네. 춘디. 이쪽이 엄청 좋아요. 어, 믿음이란 것이 없어서 젊어서 완전 나이가 먹은 게는 나 많이 먹어서 이제 그것이 교리하고 그래서 그랬는데 믿음이 한 가지 그 있지 않았더만. 그래서는 이제 어디다 선택해야 쓰냐 성당에를 갔어. 않습니까?
오늘은 어떤 어떤 내용을 주셨어요?
아따 잊어버려. 요리 들어갖고 요리 흘러버려. 살아봐. 얼음기로 들어갖고 연기로 흘러버려. 그래도 나보다가 저 해관에서는 제일 총이 좋다간디 아니야. 아따 술은 옛날에 그지 옛날에는 술도 못 해먹었잖아요. 그러니까 어른들이 우리는 밥은 쌀밥에서 먹으면 쓰겠더만. 그런데 밥은 보리밥에 먹고 술은 쌀로 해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리로 해놓으면 틀틀해갖고 그 맛이 없잖아요. 그런 게 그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고 이렇게 술밥 한 주먹을 술 한 잔은 줘도 술밥 한 주먹은 안 준다겠어. 그렇게 소중했어. 그러고 이제 세무서 직원들이 제일 무서워. 시골 사람들은. 술을 해서 먹어야 쓴디 세무서 직원들이 이제 오면은 벌금이 겁나 나요. 들키면은. 그래갖고 그 시기 세무서 직원 온다고 하면 그 밥만 막아 솔통 다 부숴불고. 그랬어. 옛날에 옛날에 술할 때 같으면 이런 거 쌀은 엄두도 못내. 그래갖고 차라리 보리밥이 더 나선디 혼합국하고 또 버리, 보리하고 바꿔서 또 사먹고 그 받침이 아무것도 없잖아. 혼합국은. 그런 세상을 살고 그래.
혼합국이 뭐예요?
말하자면 어디서 이제 저기서 이제 수입이 온 것인가 몰라. 그때 시장에는 보리쌀을 어떻게 누르고 그가 이제 쌀이 섞어졌는데 밥심이 아무것도 없어. 금방 배가 꺼져버려. 그래도 이제 쌀밥 먹으려고 그거 이제 보리 팔아갖고 이제 그거 사 먹고 그랬지. <laughs> 너무 오래 산게는 이제 산 것이 힘들더라고. 힘들어, 고생해. 아프고 저녁에 막 아파. 관절약, 혈압약. 요것은 혈압약. 요거는 아스피린, 혈압약, 저 천식약. 요거는 저 강주서가 갖다 놓은 약. 아. 아이고, 산 것이 힘들어. 아, 막걸리 잘 되었네. 수돗물. 저기서 온 것은 지하수고 수돗물이 더 좋대. 아이, 막걸리 약이나 써라. 너다 이렇게. 요 손 녹이고. 손만 대면 딱딱 베어불고.
우리 외할머니도 그러시더만 요새.
이 할머니 살아 계셔?
응.
몇 살 잡수셨는데?
팔십칠 세.
나보다 칠 살 더 잡섰네.
응, 응,
이제 선생님은 팔십칠 세?
응, 응.
응.
정정하셔 아직 다행히. 근데 맨날 그 얘기해. 할머니 이제 우리가 열 번 보면 많이 볼까? 맨날 이래. 볼 때마다. 그러니까 사랑이 슬퍼. 할머니랑 열 번 보면 많이 보겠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할 때 농담인데도 그게 되게 슬프긴 해요. 음.
그렇게.
손주들이 바빠서 그렇지 뭐.
그런데 나이를 먹으면은 이렇게 늙었다는 생각이 들어가야 했는데 그 생각이 전혀 안 들어가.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하고 살면 그렇게 속없는 짓거리를 한다더만 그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. 우리 아들은 저쪽에 아들은 못해.